피자 먹는데 거의 세 시간 기다렸다. 니는 무조건 맛있어야 된다. 부산을 피자의 도시로 만들어가고 있는 이재모 피자로 가보겠습니다. 이야, 암만 너그 부산 놈들 외계인 납치해서 과학기술 빼내고 있나. 로보트 메뉴판에다가 칼라 사진을 집어넣어 밥을 시키묵고 인공지능 고양고양 로보트가 돌아다니면서 피자를 날라? 나사 카리를 방불케 하는 피자집입니다. 매장도 해운대 마냥 저 끝까지 지평선이 펼쳐져 끝이 안 보일 정도로 넓어 피자 먹기 전에도 깜놀 한 그릇 먼저 먹고 시작해버립니다. 요런 콜라 기계 정도는 나도 마산 합성동 서브웨이에서 많이 써봤다. 촌티 안 내게 자연스럽게 얼음도 딱 삼십 퍼센트 채워주고, 이것이 교양 엑기스다. 먹을 만큼만 콜라를 적당히 떴습니다. 저희가 시킨 베스트 메뉴 이재모 크러스트 피자입니다. 겉보기로는 토핑이 허접한데 특별한지 모르겠는데 피자를 들어보니 과연 치즈가 광안리까지 쭉 늘어나겠네. 치즈 크러스트에도 사천 원 추가했습니다. 이거 추가할 돈이 아깝다. 집에 걸어가더라도 치즈 크러스트는 무조건 넣으십시오. 소세지 크러스트는 no no. 그냥 평범한 소세지라서 치즈 크러스트가 훨씬 나았습니다. 피자의 맛은 그냥 피자 맛인 건데 치즈가 너무 고소하고 부드러운 데다가 푸짐하기까지 합니다. 피자빵 같은 몇몇 치즈 부실 피자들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피자의 기본은 치즈인데 기본기에 매우 충실했습니다. 치즈 속에서 톡톡 튀는 토마토 소스도 분명히 뜨거운데 상콤하고 시원합니다. 어르신들이 뜨거운 국물 먹고 으 시원하다 하시는데 젊은 친구들도 이제 이재모 피자 먹고 어 시원하다 하시겠네요. 단점을 찾아서 이재모 피자를 탈탈 털어 독설 리뷰어로 전환하고 싶었으나 실패 실패 대실패! 메뉴판에 화려하게 장식되어 있길래 상하이 로제 피자도 시켰습니다. 언젠가 써물라고 오 년간 상상 속으로 수백만 번 연마한 회전 회오리 포크 기술입니다만 실전 경험이 없어 몇 가닥 못 잡았습니다. 첫 입은 해산물의 향이 너무 강해서 아, 돈 날렸다 싶었는데 한 번 더 먹어보니 소스의 맛이 서서히 느껴지기 시작하면서 맛있는 파스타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줄까지 서서 먹을 정도는 아닌 것 같네요. 호기심 삼아 한 번쯤 먹어볼만 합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들을 위한 특별 보너스 편입니다. 마산 전통 스타일의 노블리스 오블리주 피자 시식법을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첫째, 포크와 나이프를 들고 공기 반 피자 반의 느낌이 나도록 소리 소문 없이 우아하게 썰어내십시오. 입을 치아가 안 보이도록 오 센티미터 벌려 피자 한 조각, 교약 한 조각 슬로우 모션으로 집어넣는 것이 그 두 번째 비기입니다. 그리고 남은 거는 그냥 손으로 집어 들어가지고 와와와와 늑대가 포효하듯 입속에 왕창 넣어주면 됩니다. 카리스마와 교양이 동시에 폭발해버리는 시식법으로서 마산에서 피자 물 때 이렇게 무면 이야, 쟤마저가 진짜 오리지널 마산 노블리스네, 피자 무을 줄 안다 짝짝짝 하면서 주변에서 박수갈채 쏟아지는데 이야, 이거 돈 받고 팔아야 하는 비법인데. 부산 놀러와서 거의 세 시간 줄 서서 이재모 피자를 먹었습니다. 피자의 맛을 치즈와 토마토 소스만으로 극도로 끌어올려 담백하면서도 고소하고 상큼한 맛이 일품이었습니다.
근데 왠지 오래 기다리다가 먹어서 더 맛있게 느껴지는 느낌적인 느낌? 오늘의 결론! 이재모피자 창원지점 반드시 유치해야 합니다. 오렌지가 아주 순수한 그 썬콜?